안녕하세요. 감성코치 박대선입니다. 일상에서 틀어진 동작과 자세를 바르게 잡음으로써, 즉 균형을 잡음으로써 건강과 행복을 찾아가는 시간 함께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좌우로 틀어진 동작과 자세를 점검하고 바르게 하는 연습을 하겠습니다. 점검하는 동작 하기 전에 앉은 상태에서 몸을 앞뒤로 또 좌우로 몸을 편안하게 털어줍니다. 자, 그리고 여다지 동작을 해보겠는데요. 한쪽 다리는 양반다리 상태로 그대로 두시고 한쪽 다리를 접어서 발목을 힙에 갖다 댄다는 느낌으로 합니다. 이 상태에서 몸을 바르게 하면 발목이나 무릎 또는 골반이 불편하고 뻐근하거나 뜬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 상태와 반대 동작을 취합니다. 이 상태를 점검하고 어느 쪽이 더 불편하고 뻐근한지를 확인합니다. 자, 먼저 잘 되는 동작, 잘 되는 자세에서 하는 동작 할게요. 절대 무리하지 않고 합니다. 팔을 뒤로 하시고 들어 마시고 내쉬는 숨에 깊숙이 들어갑니다. 본인의 최대한에서 80% 정도 간 상태에서 멈췄다가 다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조금 더 호흡, 다시 내쉬면서 이때 당기는 옆구리 또는 무릎이나 골반, 발목에 의식을 집중합니다. 그리고 내쉬는 날숨에 괜찮아, 괜찮아 타이르듯이 달래듯이 내 몸을 만져줍니다. 평소에 우리가 만져주지 못했던, 만나주지 못했던 근육들을 만나주는 거죠. 우리가 평소에 알아주지 못했던 내 마음을 알아주듯이.
더 알아주고 만나주지 못했던, 오히려 공간에서도 청소하지 못했던 곳을 좀 더 집중해서 해줘야 되는 것처럼 우리 몸도 마찬가지입니다. 좀 더 안 됐던 쪽 더 깊숙이 만날 겁니다. 자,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호흡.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깊숙이 옆구리의 당김, 무릎과 발목, 골반의 당김과 불편함을 느껴주시고 속으로 얘기합니다. 괜찮아. 호, 괜찮아. 무리하지 않고, 그렇다고 평소처럼 건성으로 하지 않고 정성껏 좀 더 깊이 들어갑니다. 들어마시고 내쉬고. 이쪽이 저 같은 경우도 더 안 되거든요. 안 되는 쪽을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더 해줍니다. 여러분들은 끝나고 한 번 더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자, 들어마시고 내쉬면서 호. 다시 한번 호. 당기는 쪽에 의식 집중하시고 괜찮아. 더 만나주지 못해서 미안합니다. 정성껏 천천히 들어마시고 내쉬고. 굳어있는 곳을 풀어줄 땐 한 가지 방법보단 다양한 방법으로 자극을 주는 게 좋은데요. 이렇게 옆으로 줬다면 앞뒤로 서서히 일어났다 눌러주는 동작, 몸을 틀어주는 동작, 숙여주는 동작. 처음부터 너무 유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유연하다고 절대로 더 건강한 것은 아닙니다. 굳은 것보다는 좀 풀어있는 게 좋지만 너무 과도하게 유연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디가 더 균형이 틀어져 있는지 너무 굳은 쪽만 풀어줘서 균형을 어느 정도 맞추는 정도면 좋겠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보다 내일 조금 더 건강하고 유연하고 부드러우면 됐지, 어떤 선수처럼 강사처럼 쫓아가려고 노력하면 오히려 무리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서히 천천히 여러분들의 속도에 맞추어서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몸은 마음을 담은 그릇입니다. 내 몸을 만나고 만져줄 때 함께 내 마음도 만나고 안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내 몸에 틀어진 자세처럼, 내 몸의 치우침처럼 내 생각과 마음에도 치우침이 없었는지, 내 몸에 굳어진 곳처럼 내 마음에서 놓지 못하는 생각, 버리지 못하는 고민들, 용서하지 못하는 사람들, 잊지 못하는 일 때문에 내 마음이 힘들어하고 있진 않은지 깊이 들어마시고 내어쉬는 호흡을 통해 몸에 있는 굳은 곳을 풀어주고 마음에 있는 뭉친 곳을 풀어줍니다. 가장 깊이 들어마시고 가장 천천히 길게 내어쉬면서 모든 생각 내려놓고 온통 살아있는 숨, 호흡에 집중합니다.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가벼움을 느껴봅니다. 고맙습니다. 오늘도 내 마음에 치우침 없이, 몸에 치우침 없이 행복하고 기쁜 하루 맞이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만나요.